홀에서부터 핀까지는 약 십 미터 정도 되는데 홀에서부터 그린 시작점까지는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린에서 핀까지도 오 미터. 근데 겁내 내리막. 그래서 이런 데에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띄우느냐, 두 번째는 굴리느냐. 그래서 그 두 가지를 한번 같이 시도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라인을 타서 방향을 왼쪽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마운틴이 왼쪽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클럽 헤드는 많이 열어놓고, 그리고 스탠스는 최대한 오픈을 좀 많이 서주는 거예요. 약간 벙커샷 하듯이. 그래서 많이 열어주고, 그리고 요거 자체도 너무 훅 그립을 잡으면 클럽이 이렇게 다칠 수 있으니까 약간 받쳐서 잡아주고, 자, 이 상태에서 손목이 풀리지 않게 최대한 끌어주는 거예요.
네. 어.
올라갔으면은 왼손 리드 해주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이렇게 끌고 가면 안 되고 왼손을 잡은 상태에서 그래도 퉁은 해줘야 돼, 무조건.
응.
퉁을 해주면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할 때는 진짜 자신감샷. 그래서 왼쪽 많이 봐주고 그만큼 오픈 스탠스 해주고 자신 있게 왼손 잡아놓고 퉁 하면서 끌어주기. 막혔어요. <laughs> 당겨 맞았어. 그러니까 이런 미스가 날 수 있다고.
그렇지.
그래서 bump and run은 약간 아예 다른 버전이에요. 볼 포지션을 오른쪽에다가 놓고 클럽을 닫아놓고 굴려주는 방법.
네.
그래서 그린 시작 전에 떨어뜨려서 돌돌돌 굴려서 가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헤드 페이스 닫아놓고 앵글 주고 포워드 해주고. 그래서 얘는 스탠스가 많이 좁죠. 그리고 볼 포지션은 새끼발가락까지 이렇게 닫아놨어요. 조그맣게 들고 딱 밀어주고. 근데 성공 확률이 이게 훨씬 더 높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굴리는 걸 추천합니다.
Good. 너무 좋아.
<laughs> 추천합니다.
<laughs>
<laughs> 꼭이요.